반갑습니다. 이혜성 전문가입니다. 지금부터 블라스트를 보려고 하는데요. 비트코인이 하루 만에 다시 한번 최고가를 찍으며 기세를 올리고 있습니다. 짧은 조정을 거친 뒤 추세에 전환을 했으며 급등 가능성이 항상 존재하기 때문에 확실한 대응 방법을 알고 접근해야 하겠는데요. 특히 많은 분들이 알트코인을 매수해야 되는지 아니면 비트코인을 매수해야 되는지 문의를 많이 하시는데 지금은 비트코인과 알트코인들을 고르게 주어 담는 지혜와 빠른 판단력으로 수익을 극대화하는 능력이 반드시 필요하겠습니다. 한편 블라스트는 여전히 저점에서 횡보하며 반등을 노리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비트코인이 주요 지지선에서 지지를 받으면서 반등을 반복하게 될 경우에는 향후 좋은 흐름을 기대해 볼 수도 있겠는데요. 도널드 트럼프가 차기 미국 대통령으로 결정되면서 미국 주도의 비트코인 전략 자산화가 빠르게 이루어지고 친 가상 자산 시장이 형성될 가능성이 매우 높기 때문에 지금은 우리 모두 개인 자산 확대에 최선을 다해야겠습니다. 앞으로의 경기가 어떻게 흘러갈지 모르겠지만 정확한 타점을 잡지 못하면 손실로 이어질 수도 있고 반대로 반등시 100% 먹을 거30% 밖에 못 먹는 장이 될 수도 있습니다. 어떻게든 되겠지라는 안일한 생각 마시고 지금 바로 영상 잠깐 멈추시고 지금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2를 보내주세요. 정확한 매매 방법과 손실을 복구할 수 있는 방법을 실시간으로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이젝터는 제가 제목에서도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과연 어떻게 대응을 해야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지 우리가 원하는 목표가는 어디까지이며 어떻게 준비하고 대응해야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지 하나하나 자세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이 지금 보고 계신 채널은 평생 무료로 운영되는 가상화폐 채널입니다. 저희는 절대 금전 요구, 후원 유도를 하지 않습니다. 저희를 사칭한 유도방 피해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단기 급등 코인들 무료로 추천해드리고 코인에 대한 모든 정보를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화면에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2만 문자로 보내주시면 평생 무료로 실시간 알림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비트코인이 하루 만에 다시 한번 최고가를 갈아치웠는데요. 그런 이유로 비트코인의 도미넌스는 다시 상승하고 있습니다. 이와 함께 언제든 추가 상승하며 10만 달러를 돌파할 수도 있겠는데요. 따라서 지금부터는 비트코인의 흐름을 잘 살펴보면서 강한 돌파에 대비한 알트코인들의 진입 타점을 신중하게 잡아봐야 하겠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이런 강한 변동성 장에서는 분산 투자 또한 매우 중요한 투자 포인트가 되겠는데요. 지금부터는 좀더 구체적인 흐름을 살펴보겠는데요. 보신 것처럼 상장 이후 매우 강한 하방 압력을 받고 저점에서 오랜 기간 횡보하고 있습니다. 자 최근 흐름을 그래도 끌어올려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직전 고점 라인까지는 끌어올리는 모습을 한번 보여줬는데요. 자이 매물대 상단에 안착을 하게 될 경우에는 최소한 이 라인까지는 한 번에 치고 올라갈 수 있는 가능성이 충분히 있기 때문에 이 매물대 상단 안착을 노리면서 신규 진입 타점 혹은 이런 고점에서 물려있는 분들의 추가 매수 타점이 되겠습니다. 자이 라인을 강하게 돌파하게 될 경우에는 절반 정도 정리해주고 나머지 물량 추가 상승분 노려보시면 되겠는데요. 2차 목표가 30원 언더라인까지는 충분히 달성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 반면 이 라인을 이탈하게 될 경우에는 다시 한번. 바닥 라인을 확인하는 지지력 테스트가 있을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다시 한번 이 라인 부근에서 지지받을 경우에는 이런 고점에서 물리신 분들의 추가 매수 타점이 되겠습니다 물론 신규 진입 타점도 충분히 가능하며 이럴 경우에 이런 라인에서 신규 진입을 하신 분들은 일단 이 라인에서 절반 정도 정리 한번 해주시고 이 라인 위에서 안착을 할 경우에는 나머지 물량 끌고 가면서 이 라인 하단에서 전량 매도하는 투자 전략을 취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와 함께 비트코인이 100K 달성을 눈앞에 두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알트코인들 역시 노동을 치고 있는 상황입니다. 따라서 지금부터는 저점에서 반등을 노리고 있는 종목들을 빠르게 분산 투자하는 투자 전략이 필요하겠고 어떤 코인을 매수해야 될지 모르겠는 분들은 하단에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2번만 남겨주시면 실시간으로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와 함께 강한 변동성장에서 나올 수도 있는 일시적인 차익실현으로 인한 하락에 대비하는 해칭 포트폴리오도 매우 중요한 투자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하지만 개인 투자자분들이 접근하기가 쉽지만은 않으시죠. 그래서 전문가의 도움이 필요하신 건데요. 이렇게 구체적인 투자 전략과 견조한 상승세가 예상되는 종목의 분산 투자를 위한 종목 추천이 필요하신 분들은 지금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2번이나 참여라고 문자 보내주면 시 저희가 다양한 대응 방법과 확실한 수익 종목에 대해서 하나하나 설명 드릴 건데요 어떻게 설명 드릴 거냐면 이런 유료 방에서 돈 내면 알려주는 거 똑같이 무료로 해드리겠습니다. 뭐 대단한 것 해준 것처럼 비용을 받는데 그 별거 아닌 거 제가 해드리겠습니다. 어디 가서 돈 내실 생각 마시고 저에게 문자 주세요. 저희는 당연히 100% 무료입니다. 다른 건 필요 없고 구독 좋아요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지금과 같이 비트코인이 급등하고 알트코인들이 반등을 노리고 있는 시점에는 분산투자가 가장 중요합니다. 눈 감고 찍어도 수익일 수 있지만 무지성 상승은 끝내 폭락이 나오며 오히려 손실을 초래할 수도 있는 만큼 전조한 패턴을 보이는 종목들로 분산투자를 해야 안정적인 수익을 도모할 수 있는데요. 잠깐 영상 멈추시고 하단에 보이는 전화 번호로 숫자 2만 보내주시면 좀더 구체적인 매매 타점과 종목 추천을 실시간으로 받아보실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렇게 상담하다 을 보면 이런 고점에서 물려있는 분들이 참 많으신 것 같습니다. 혼자 고민만 하다 손실 보지 마시고 돈 드는 거 아니니까요. 문자 주셔서 직접 어디가 지지 라인인지 어느 라인이 저항 라인인지 꼼꼼히 설명 들으시면서 매매하는 게 훨씬 더 도움이 많이 되시니까요. 편하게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또한 추가 급등이 나올 코인들을 미리 받아보고 선점하고 싶은 분들도 지금 보이는 전화번호에 숫자 2만 남겨주시면 도움 드릴 테니까요. 도움 꼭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이해성 전문가였습니다. 감사합니다.